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부정을 정결케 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여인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면 그는 이레 동안 부정하니 곧 월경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그 여인이 삼십삼 일을 지내야 산혈이 깨끗하리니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 성물을 만지지도 말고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여자를 낳으면 두 이레 동안 부정하며 육십육 일을 지내야 정결하게 됨을 말씀하십니다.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을 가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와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와 앞에 드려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니 그리하면 산혈이 깨끗해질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 것이니 그가 정결케 됨을 말씀하십니다. 본문은 임산부가 아기를 출산하는 것이 부정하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출산의 과정 중에 흘러나오는 피 때문이며 피는 생명의 유출로 간주되어 의식상으로 부정하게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출산한 아이에 대해서는 부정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또한 어떤 규례는 모세에게만, 다른 규례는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는데 제사장으로서 지켜야 할 규례에 대해서는 아론에게도 함께 말씀하시고 그 외에는 모세에게만 말씀하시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말씀하시고 기억하시고 지킬 것을 원하시는 하나님, 정결의 비결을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인이 자녀를 출산하는 것까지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하십니다. 남자아이와 여자아이의 정결기간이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 일부 학자들은 여자가 뱀의 속아 타락을 가져왔기 때문에 여자아이의 정결기간이 두 배 이상 더 소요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확한 이유는 알지 못합니다. 아마도 노동력을 상징하는 남아선호 사상으로 인해 여아를 보호하려는 의도는 아닐까 생각되기도 합니다. 아무리 고민해도 답이 나오지 않는 규례는 의심하지 말고 따르라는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니 의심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 갖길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모든 예물 규례를 말씀하시면서 꼭 극빈자들에 대한 예물 규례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물이 없다고 부정해지는 것을 그냥 두지 않으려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 되시려는 것이고 거룩한 하나님을 닮기 위한 의도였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말씀에 의심 없이 순종해야 합니다. 의심 없이 믿음으로 아멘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길 소망합니다. 부정한 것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정결할 수 있는 비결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삶의 모든 부분에 거룩과 정결이 유지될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에 힘쓰는 삶, 내 삶의 일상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